이거다.
안녕하세요. 애기 만들어요?
우기.
우기?
아이들 우기.
아, 아이들 우기.
응.
아,
귀엽지 않니?
도라에몽 주먹 같아요.
아니야.
수쌤이요?
아니요. 우기.
우기가 누구야?
아이들.
어머!
쌤이 아이들 해달라 했잖아요.
그렇게 보니까 우기 같다. 너무 귀여워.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보면 너무 귀엽기만 한데 카메라로 보니 뭔가 나만 믿어 하는 느낌이에요.
조금 듬직한가?
아니, 듬직하다기보다는 애기가 나만 믿어 하고 따라오라고 하는 느낌이랄까.
근데 표정 자체가 좀 그래. 좀 늠름해, 표정이.
어, 이목구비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입술이 어떻게 저러지? 애기들 귀는 되게 크네요.
아, 애기들은 귀가 큰 거라기보다는 얼굴이 작은 거지.
아, 그냥 다 작아서.
어.
어,
귀가 자라긴 자라는데 그 귀가 자라는 거에 비해 얼굴이 갑자기 커지지.
그냥 귀도 작을 거라 생각했어.
머리카락 너무 귀엽지 않냐?
이 머리카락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었어. 아, 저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laughs> 두피가 다 보이는데 <laughs> 비쳐가지고.
음. 근데 그냥 치는 게 낫지. 머리카락이 있으니까 그래도.
눈썹 어떻게 해요?
아, 눈썹. 나도 눈썹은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거의 안 붙인 상태에서 묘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이게 바로 입에 넣고 말할라 해야 하는 얼굴이다.
이 볼살 봐, 처진 볼살. 붙이면서 너무 막 행복해.
<laughs> 목에 있는 살도 너무 귀여워.
애기 만들 때 진짜 행복한 것 같아.
아, 안 귀여운 데가 없다.
눈썹은 붙여야 돼 말아야 돼. 아씨, 귀여워 죽겠네 진짜.
머리 스타일 뭘로 해줄 거야? 나 이거 했으면 좋겠어.
일단은 이거 만들고 있는데
그거 한 다음에 나중에. 우기 요즘에 이 머리거든. 활동. 톰보이 활동 이 머리인데 너무 이뻐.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릴까?
진짜 인형같이 해볼게요.
대박. 그때 유아 이후로 이제 두 번째 내 최애가 될 것 같아.
우기를 봤자.
이마하다. 근데 진짜 작아 보여. 얼굴형이 너무 이뻐서. 나 얼굴형 이쁜 사람한테 약하거든.
우리한테 강한 이.
<laughs> 뭔 소리야?
진짜 얼굴이 진짜 이마하다. 키도 생각보다 이거 얼굴이 작아서 약간 그래 보이는.
근데, 근데 딱 봐도 비율이 좋아 보여.
어떻게 애기에서 이렇게 됐을지 겁나 궁금하다.
좀 많이 봉쇄를 많이 고쳤어.
완전 역적 쳐다봤잖아요, 애기는.
거의 새로 만든 수준이야.
헐.
근데 이래야 재밌지.
헐, 완전 조소과.
<laughs> 너도 조소과잖아.
정확히는 입시생이잖아요. 눈물 주룩.
우리 갈 거잖아.
가야죠, 당연히. 눈물 주룩. <laughs>
눈 진짜 이쁘다. 코도 이쁘고 입도 이쁘고 얼굴형도 이쁘고 안 이쁜 데가 하나도 없네.
우기 얼굴 이렇게 오랜만에 관찰을 했는데 살이 너무 많이 빠져갖고 이목구비가 엄청 확 사는 느낌이야.
<laughs> 표정 귀여워.
애기 때랑 표정 똑같은데요.
그지? <laughs> 그래. 아, 일부러 그런 건가?
아, 그런 걸 수도. 그거 노렸으면 진짜 무대 천재.
컨셉이 그거였다고 했잖아.
정리.
조성이 진짜 예뻐서.
우기는 삭발해도 이쁠 것 같은데. 어, 안녕.
우기 얼굴 너무 작은데? 우리 애기 표본. 또 얼굴은 나만 잘하지.
뭐래.
She's mine.
음, 어, 알겠어.
이건 내보내주세요. 쌤이 나중에 민니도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러는 김에 소연도 만들고 또 하다 보니까 슈화도 만드는 거지. 그러다가 미연 같은 조각을 안 만들 수 없지 이러면서 미연을 만들게 되고 <laughs> 아이들을 싹 다 만드는 거지.
나 엄청 고민했었어. 처음에 누구 만들까 하다가. 원래 아이들을 만들. 오늘 어린이날이잖아. 그래서
오.
어린이날 하니까 아이들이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찾아보다가 아이들이 이런 어린 시절 컨셉으로 무대한 게 있었는데 그거 보고 민니는 너무 얼굴 가려져서 패스했고 슈화는 그냥 5살이 그대로 무대하는 거 <laughs> 너무 똑같아서 패스했고 미연은 무슨 초록 안경을 썼는데 그게 너무 시선 강탈이야 패스했고 그래서 소연이랑 우기 중에 고민했는데 내가 마침 성수를 지나가는데 마침 고민하고 있었는데 영화처럼 앞에 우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맞아 맞아, 봤어요. 슈화는 공주. 아, 맞아.
홍보?
응.
홍보? 광고? 우기 광고가 이렇게 펄럭이는 거야. 우기 해야겠다.
웃기네.
<laughs> 진짜 운명처럼 하게 됐어.
아이들 다 만드셔야죠.
근데 아이들 다 너무 만들고 싶게 생겨갖고.
맞아, 맞아. 진짜 한 명마다 매력적.
근데 슈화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아, 인정. 약간 슈화가
은근 각이 있는데 엄청난 진짜 각과 곡선에
묘한 굴러가. 소연이 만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맞아. 근데 그 소연은 특유의 그 눈화장이 있어.
아, 맞아 맞아. 누나가 하긴 맞아 맞아.
소연이 진짜 만화같이 생겼어. 아, 근데 아이들은 다 만화같이 생겼어.
인정 인정. 민니는 그 아래로 반달눈.
맞아.
미연 만들면 무슨 기분이 들까?
그냥 말 그대로 조각을 조각한다.
맞아, 맞아.
아니 그 유튜브에 미연이 10분 동안 뭐 멍 때리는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런 거 광고 <laughs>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laughs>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자꾸 그 광고가 뜨는데 진짜 약간 너무 예쁘니까 클릭을 해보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 뭐지? 그냥 얼굴 감상하라는 건가?
약간 그런 의도도 있는 것 같아.
응.
바람직하다.
그러게, 진짜.
얼굴이 작아서 그런 거 키가 커 보인다.
실제 그래. 작아서 큰 것 같아. 두상 자체가 애기 같은 두상이야.
응, 응.
애기 같다는 게 애기들이 두상이 크고 얼굴이 작잖아. 근데 보통 성인이 되면은 이제 얼굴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두상이 확연히 작게 보이고 얼굴이 이제 더 커 보이고 귀도 적당히 크기가 되는데 우기는 얼굴이 그냥 그 애기 사이즈에서 그대로 두개골이 좀 커 보여.
맞아. 두개골이 더 커 보여.
신기하다.
우기야, 안녕. 아, 이거 끝나고 나 사진 찍어도 돼?
이걸요?
옆에서 같이, 아니 나랑 같이 셀카 좀 찍게.
어. 아, <laughs> 알겠어요.
우리 우리 우기랑 셀카 좀 찍어야지. 언제 찍어보겠어. 지린다. 그러니까
그냥 갈아타셨어요? 오마이걸에서.
아 그건 아닌데.
아니지, 이제 갈아탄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거지. 내가 조소 전공인데 그림도 배우고 싶어. 그래서 그림 전공도 같이 한 거지. 그러니까 복수 전공이지. 어. <laughs> 그런 느낌이지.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헐, 대박. 이쁘지?
이 머리 너무 어려운데 예뻐서 마음에 들어.
꽃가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진짜 이쁘다.
음, 예쁘죠?
최고다. 와, 머리 지려.
저 이제 못하는 머리 없는 것 같아요.
그니까. 저 나비 넥타이 하는 거야?
네. <laughs> 나름 할 거 다 한다고요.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once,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s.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대박이다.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me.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